미안해, 잘못했어. 제발 죽이지 말아줘.
샹뜨님 오 초 줄게. 오, 사, 삼, 이, 일.
<laughs> 오케이, 알았어. 지금 갈게.
아.
아니 엠프님하고 네린님 같이 죽음. 아 뭐야, 뭐 누가 뭐? 잠깐만. 어?
발견되기 전까지 엠프님이랑 대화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내, 내 앞에서 죽은 거예요, 엠프, 엠프님이.
엠프가- 에? 어? 그럼 더블 킬이 아니란 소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엠프님이 네린님을 썰었는데 자경단이어서 죽은 거 아니야?
아 보안관이어야
그럼 보안관이어서 죽은 거 아니에요? 자경단.
아, 보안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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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관.
아니 아니 죽이고 죽이고 살아서 갔다니까?
아 죽이고 살아서 갔다고?
네, 죽이고 죽이고 당당하게 걸어갔다고 옆으로. 왜 죽었어, 근데?
근데 근데 엠프가 발견됨이잖아.
엠프를 왜 죽은 거지?
왜? 에?
엠프님이 발견됨이잖아.
<laughs> 아니 내 눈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상한 게 나도 대화하고 있었는데
본 거야? 아니, 뭘 본
뭔 소리야 이게?
대화하고 있었는데 죽은 게 엠프님이래.
지금 결론을 말해주면, 정리해서 말해주면 엠프가 네린님을 썰었고 그때까지 살아 있었어. 그걸 샹뜨가 봤고, 근데 엠프가 엠프랑 샹뜨가 헤어지고 엠프가 좀 있다가 몇 초 뒤에 발견됨. 이거 아니야?
발견된 것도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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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주, 같이 죽은 것도 아니야. 죽이자마자 신고를 했는데 걸어서 갔다니까 그냥 엠프님이.
<laughs> 맞아.
아니에요. 뭐
걷고 있었다고. 맞아.
걸어서 지나갔다고.
걷고 있었어.
변장술사. 변장술사. 엠프를 죽이고 엠프의 피를 뽑고 엠프를 죽이고.
아니야, 어 근데 엠프님 목소리 났음.
네린님을
대화하고 있었다니까.
왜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뭐 어떻게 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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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거야?
나보고 도망가라 했는데?
엥?
나보고 오 초 준다고 오 초 준다고 하고 도망가라 했어.
아니 엠프 진짜 또라이네.
거야 그러면?
그래서 도망가고 있었는데
저 새끼 때문에 더 모르겠어 지금. 혹시 모르니까 바로 이제.
아, 님, 님들아 저 아니에요. 저 아닙니다.
나라고?
야 인기 투표.
수줍님이었어?
나라고?
누구요?
이거 누가 종치러 가봐.
어?
어?
괜찮으실?
어?
오지마. 나 이번에 오는 사람 일단 한 명 썰고 볼 거야. 오지마.
어, 나도 쏠 수 있어.
나 경고했어. 나 경고했어. 오면 썰어버릴 거야 진짜.
어, 어,
오지마 오지마. 나 썰어버릴 거야.
어, 어, 나도 쏠 수 있어. 나도 쏠 수 있어.
뭘 쪼개 이 새끼야. 뭘 쪼개.
어, 너도 죽어.
어? 아니 님들 제가 그 뭐지 죽은 걸 알 수 있거든요?
저는 수리검을 봤어요.
아니 근데 딱 도착했을 때
헨지님 어디서
책임져라 키키키키키.
한 명도 안 죽었었어.
아니야 잘과. 난 일 킬, 질럿이는 이 킬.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누구 잘못이야?
그치. 네린님, 수리검님.
야야야 갈통 새끼들아. 야 이 빡대가리 새끼들아. 씨발 뇌를 써 뇌.
아니 내가 오지 말랬잖아.
판단을 하라고.
그래 엠프가 오지 말랬는데 왜 자꾸 따라와가지고.
네가 내 쪽으로 먼저 왔잖아 미친 새끼야.
저, 저,
핸즈님, 핸즈님, 핸즈님. 이게 누구 잘못인지 잘 들어봐요.
에?
여기 보안관이랑 자경단과 흉내쟁이가 있었어요.
어, 네네. 아니
자경단이 쫓아오지마, 쫓아오지마, 쫓아오지마 했던 걸 흉내쟁이 쪽으로 오길래 흉내쟁이 그냥 도망가려 했죠. 근데 자경단이 쐈어요. 그걸 보고 보안관이 썰었죠. 이건 씨발 누구의 잘못일까요?
야, 내가 오면 죽여버린다 했지.
그래, 경고했는데 사람 잘못이.
아니.
네? 뭐야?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뭐해?
아니 씨발 뭐야?
아, 신고했다. 제가 딱 알아냈습니다. 네, 명탐정이죠. 이거 질러님이 오리거든요? 질러님이 죽인지는 모르겠는데.
에?
아, 아 그래요?
네.
아니 님들 세 분, 세 분이 먼저 오지 않았어요?
질러님이 오리거든요.
왜 갑자기 나요?
제가 바로 명탐정 김샹뜨입니다. 네.
아, 아, 그렇구나.
아니, 그 핸즈님이랑 먼저
이름부터 신뢰가 가 찍는다.
아니요, 아니요. 이게 오리 중에 그거 초능력자 있어가지고 원격으로 죽었나 보다. 시님이 갑자기 터지셨거든요?
네, 맞는데. 근데 오리가 죽이긴 했는데 질러님인지는 모르겠는데 질러님이 오리는 맞아요.
바이바이.
질러님밖에 없지 않나? 아, 맞겠지?
근데 나 잘못하고 나 찍었어.
맞겠지 뭐.
어?
본인 찍었다고요?
잘못하고 나, 내가 날 찍었어.
너 도도새 아니지? 너. 너 도도새 아니지?
탐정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선동에 당한 건가?
잠깐만.
설마 아닌 거 아니지?
아, 우리네.
어.
어. 어.
예, 이거지.
와!
너 조심해라.
어, 오지 마.
저희 말고 다른
뭐야, 방금 뭐야?
목소리 누구야?
방금 목소리 뭐?
핸즈?
어? 어?
뭐야?
뭐야? 목소리 왜 저래?
왜 저래?
예. 근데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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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본 게 하나 있어 얘들아.
파티
질러씨가 처음에 로비에 있는 사보타지 미션을 하고 있는 걸 봤어.
네?
죽여라!
넌 나가라.
지금
넌 나가라. 넌 나가라.
뭐야, 사보타지 미션이었어, 그게? 아니, 아니, 줬어야지. 뭐야?
넌 나가라.
넌 나가라.
아니, 아니, 그런 미션이 있었다고?
넌 나가라.
아니, 반칙이지, 이거는. 사보타지 미션이 어딨어.
넌 나가라. 아니, 음, 위드고 냄새. 음, 위드고 냄새. 음, 음, 거의 노랑통닭.
얘는 찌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저 찔러버리면 안 돼?
아,
잘했어 잘했어. 이건 맞아. 이건 하는 게 맞아. 이건 하는 게 맞아. 야 가자 가자. 야 시체 냅두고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는
아, 진짜 스토커 같아요. 아, 너무 무서워요, 저 양반.
이건 자연사였어.
자연사요 자연사.
자연사야.
뭐 핸즈님 목소리 또 왜 저래?
또 그래?
만져졌어? 뭐야?
완전 망했네.
아니
그러면은 싸불님 아니에요? 저 싸불님밖에 안 마주쳤어요.
나 아니라고.
아, 싸불님이네.
말뭐 또 이렇게 나 진짜 나 한탕주의자야 한탕주의자. 개노잼 직업.
한 직업 하나 고른 거 아닙니까?
만난 사람이 없는데요?
아니면 뭐 아쉬운 거지.
이거 야, 이 나쁜 놈들아.
잘 가.
야, 이 나쁜 놈들아.
아쉬운 거지.
잘 가.
나 미션만 열심히 했다고.
정말? 나 미션 안 했는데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나 돈, 내 돈.
우리가 아니라고?
어?
어?
뭐야?
핸즈님 말해봐요.
말.
왜 또야?
아, 근데 아 근데 의심되는 게 없어. 핸즈 파티오리 걸렸는데 본인한테 파티오리 걸릴 수가 있나?
그런 바보 같은 짓이. 아니야, 저거 지금 마이크 프로그램을 쓰는 거야.
어?
아니야, 나 아니야.
변조야?
나
아, 변조셔.
한 명 죽일 시간이.
얘 한 명 죽일 시간이라고요?
아, 왜, 왜 그 누구도 날 죽인 위드고가 오리라고 생각은 못해? 아니, 음, 위드고 냄새. 아, 음, 위드고 냄새.
어땠어요? 저 자경단인데. 이키 말고 스페이스를 잘못 눌러서.
장님이 내리한테 자기 캐거라 꼭꼭꼭 말까지 했어.
얼마나 꼴보기 싫었으면.
가서 둘이 조용히 한번 대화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아유. 사이가 많이 안 좋으셨나봐요.
야, 둘이 어색하겠다. 보내주자.
그런 거였다면
화해하라고.
어차피 능력도 없어.
보내면 안 되잖아.
자경단은 능력도 없어.
보내면 안 돼.
죽어라. 가서 사과하고 와라.
아니야, 왜 죽이려고 하지? 아니, 시엠님 왜 몰아가요?
어?
지금 저 진실된
어차피 살인마야.
무시하겠습니까?
저도
나
사람을 죽인 건 변하지 않아.
저도
나도 빨리 넘어갈 거야. 자경단 맞아.
맞겠지.
자경단 맞아. 어, 자경단 맞아. 캐거라고 하지 마.
어, 뭐야?
했어 지금. 이거 샹뜨가 모를 리가 없어. 샹뜨가 모를 리가 없어. 샹뜨만 지금 몰라. 너 진짜 몰라?
뭐래?
진짜 몰라?
뭐 뭔 일인데?
넌 또 왜 몰라?
거 아니야?
넌 왜 같이 몰라?
이건 이건 맞는 거 같아.
질러님이랑 샹뜨님인가 본데.
지금 둘 다 모르는데?
뭐 말도 안 했으면서 뭘 뭘 알아 몰라해.
아, 난- 난 원래 난 열한 시 방향에서 미션하고 있었으니까 모르잖아.
뭘 물어봐야 알아 몰라 하지.
근데 누구 찍어?
난 난
뭔데?
누구 찍어?
샹뜨?
샹뜨.
모를 수도 있지 이 새끼야. 모를 수도 있지.
이거 질... 벅.
아 맞네 씨발.
아이고.
뭐야?
아 둘 다였네 미친.
아이고 그렇네.
산채로 이겼네. 아, 산채로 졌네.
저, 저 많이 해봤어요.
싸불
거야?
저 이 년 전에 많이 했어요.
그러네, 고인물이네.
이 년 전에. 친구들이랑 많이 했죠.
싸불님 친구 있었어?
예? 너무하네 진짜.
놀라운 사실.
놀라운 사실이라뇨. 이거 미쳤네 이거.
아, 들렸어요?
수리검님하고 앤톤이 먼저 죽일게요.
나 죽으면 위드고. 아, 싸불이구나.
나 죽어가지고.
뭐예요?